아니, 내가 저기 했어. 풀 졌다고.
이게 빈 거라고 인정이 안 돼요.
아니, 풀 졌다고. 아니, 어떻게 저렇게 섬세하게 비어? 풀을? 그냥 듬성듬 해도 되는 거지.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아니, 어떻게 저, 저렇게 비지? 아니, 나도 면도를 깔끔하게 했는데, 오늘. 나 오늘 면도 정말 깔끔하게 했는데. 이야.
면도 막 깔끔하게 안 모았지. 아이. 수박 조명으로 심어줬더니 완전 뭐.
난 위험해서 저렇게 못해.
아유, 호박 따먹어야 되겠는데. 황도야, 형아 일 잘해? 오, 저 새끼 인자가 뭐? 두 개 떠올리가 지가 좋아하지. 황도야.
응? 아, 내가 그거 잘랐어. 며칠 전에. 아니, 왜 며칠 전에 했다고? 아우! 야. 나 며칠 전에 했는데, 이거. 황도야, 이리 와봐.
아유, 이것도 감자밭이라고 키우고 있네, 형님. 벌써 숨겨 먹었어요.
어, 오늘 감자 삶아 먹을까?
그래요? 내가 또 한 박스 가져왔어.
오늘 아니요. 내 키운 거 있어.
새로운 거?
어.
그래요?
오늘 감자 삶아 먹자.
저녁은 그걸로 먹어요.
그럴까? 오늘 감자 삶아 먹어. 감자 삶아 먹자. 어. 이거 또 보여줄까? 이거 봐봐.
여기 있다.
우와, 커라.
음.
더 큰 거 보여줄까?
네.
우와. 얘 말고 더 큰 거 있어. 우와, 크다.
와.
다 필요 없어요, 커봐야.
우와, 커라. 아, 조심이야! 수박 잘라!
수박 하나에 목숨 걸지 말아요.
아, 오늘 참외 잘라, 조심이야!
아유, 이거, 이거.
아유, 왜, 왜, 왜 잘라? 어, 자르지 마!
위로 올라오는 수는 아무 필요 없어.
아이고,
이거 미리 손질,
아니, 수박 매, 저기 참외가 맺혔잖아.
미리 손질을 해줬어야 되는데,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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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잘라! 아, 그 참외가 다 맺혔잖아.
내가 심어준 게. 내가, 내가 이렇게 해서 안 달리면 차라리
아, 그래도 맺혔는데 왜 잘라, 그거. 아이고. 아이고, 아까워라.
위로, 위로 올라오는 건, 근데 밑에부터 순 정리를 해줘야 하는데 이미 늦었어요.
응, 아, 그냥 둬. 아유, 보기 좋,
원줄기를 내비두고 양쪽으로 아들줄기만 두 개만 키워야 되는데,
아유, 보기도 좋은데 왜 그려. 아유.
거기 뭐가 좋아요?
아유, 잘 자랐다. 어느 분이 농사 지셨는데 참 잘 지셨네.
아유, 아유, 우리 이장님 참 장래가 촉망되는 저기 농민 후계자요.
아유, 그러니까 새마을 지도자고, 아이고, 보기도 좋고 이렇게 참 어느 분이 참 농사 지셨는지 참 잘 유지셨다.
아이고 참말로. 아이, 후계 와서 그 어저께 신마리가 심어주고 갔더니 이따 우리 키워놓으시고, 아유,
아유, 보기도 좋고 얼마나 좋아.
아유,
아, 이게 이거 먹어야 좋은가? 아유, 보기만 좋으면 되지.
이왕이면 다홍 심어라고 그랬시오.
아유, 그만 잘라.
위에 올라오는 거 아무 필요 없어. 다 잘라줘야지. 뭔 뭐 수박은 몇 개 보이는데 참외는 하나도 안 보이네.
아유, 지천에 널렸구만. 여기도 달렸어. 이거 봐봐. 아이고, 참 여기 달린 거 봐, 이거.
근데 그게 떨어져요, 형님.
아이고, 이거 봐봐.
떨어진다고.
두 개씩이나 달렸고 여기도 그냥 이렇게 달렸는데.
근데 떨어진다고요, 그게.
응?
이걸 안 꺾어주면, 안, 안 질러주면 떨어져요, 떨어져.
응. 아유, 떨어지면 어때요? 그냥 그 보기만 좋으면 했지. 개똥참이도 시컷 먹었구만.
시컷 먹기는 뭘, 뭘 시컷 먹었어.
아유, 시컷 먹었어. 아, 그만 잘라.
이거 위로 올라오는 건 아무 필요 없어요.
아유, 요 고기 있다. 고기 있다.
아이, 봤어요.
봤어?
이거 순정리는 안 되니까.
아우, 아까워 죽겠네.
뚝뚝 잘라줘요, 끝을. 필요 없어, 막 뚝뚝 잘라줘.
아우, 이거 달어.
아유, 달디야.
응?
이거 절대 아까우면 안 돼. 이거 못 익혀요.
아유, 그만 잘라. 아까워. 단데? 이거 달어, 상아가.
요거나 잘 키우면 돼요. 요거나. 요거나.
아, 이거 달어. 달짝지근한데?
아이고, 이뻐라. 요거나 이렇게 잘 키우면 돼요. 요거, 요거 세 송이만. 내가 참외 다섯 포기, 수박 다섯 포기 심어줬시오. 그죠? 이것만 충분해.
근데 이거 달어, 상아가.
아니, 혼자 많이 잡시오. 나 이거 말리 좀 하게. 감독, 감독관님. 감독하고 계신 게 또? 아, 농땡이 피는 거 아니요. 배터리가 다 돼서 갈러 가요. 다른 걸로, 새 걸로. 에휴. 언제나 감독관이 우리 왕독 해왕. 어휴. 알았시오. 농땡이 안 피우고 배터리 갈아가지고 열심히 할게요. 아휴.
아니, 개왕도 감독관님 말이오. 쥐 여적지 예초기지라고 또 저녁 짝거리 하려고 호박 입다고 그랬시오. 그럴 수 있는겨? 아휴, 아까 삼겹살도 많이 저기 현주님이 사줘가지고 많이 구워서 먹였잖니요. 감독관님 눈도 깜빡 안 하네. 아.
뭐가 뭐 못 맞다는 거 있어 임마?
황도 감독관님 너무하는 거 아니요? 원래 알았슈. 화내지 말아요. 아, 무서워요 나도. 지금 물러갈게요. 아유, 피마자밭 또 예초기질을 싹 제가 해드렸어요. 아우, 여기 삼육구 카드 있네. 피마자도 제가 예초기질을 싹 해줘서 이렇게 좀 깔끔해졌네요. 아마 잘 클 것 같아요. 비가 안 줘도. 아유, 오니까 완전 풀밭이더라고요. 풀밭. 이렇게, 이렇게 밭 주변에 아휴, 예초기로 지금 풀을 좀 싹 깎아줬어요. 이렇게 좀 환하게. 아유, 완전히 풀밭이라 아주 어지럽더라고요. 집 주변도 그렇고. 이렇게 올라오는 길도 제가 저렇게 예초기질을 좀 싹 대충 했어요. 아직 다 못했는데 저 밑에는 내일 좀 해무가 들어오고 시원하면, 아우, 햇빛 치면 뜨거워서 못해요. 시원하면 저 밑에까지 좀 길 좀 깔끔하게 내놓고 가겠습니다.